한번 할까?
야호! 돌아왔구나.
일어날 준비 끝나.
지휘관님은 정말 멋있어요. 포기하지 마. 기운내. 하수인 안녕. 네가 그리울 거야.
누가 이렇게 만든 거야?
하수인들도 전장에 나가고 싶을 거야. 나와 함께 어둠 속을 빠져나가자.
십 딜이야 맞는데요? 이 사람들 이걸 스타트 해가지고 기분 개맞는데? 이 판도 못 버티나? 회업했다고? 주문 하나 적긴 했는데 내가.
하수인들도 전장에 나가고 싶을 거야.
널 잡아주마.
일? 사 딜까지 맞는다고? 헐. 이 게임이 갔어. 아까 이 판 이후로 갔는데? 너무 세게 맞는데? 얘가 약하긴 한데 매칭이 이제 그냥 풀필드에 너무 세다.
수분을 보충해. 승리도 챙겨.
야, 뭐 어쩔 수 없는데? 가만히 있으면 써야 되잖아.
누가 이렇게 만든 거야?
타릭 하나 찾았네.
또 이겼어?
어, 익살꾼 페어는 좋다. 아, 내 돈. 어? 헝카? 헝카. 오.
누가 이렇게 만든 거야?
오. 뭐야, 이거 심폐소생술 이거. 뭐야, 이거 심폐소생술. 테스한테 주는 게 너무 꼴받는데.
너 나보다 어째서 지면이 가까워지는 거야?
먹을 게 없다.
파도 소리가 들리느냐?
까지? 봐봐, 얘도 가면 준비하잖아 지금. 아, 근데 공격력이 좀 세다. 불안 저거 써가지고. 공이라서 한번 이득 교환했다. 오공이냐 그냥. 어, 됐다 됐다 됐다. 공격력 때문에 이게 무섭다니까. 체력이 올라가야 되는데.
하수인들도 전장에 나가고 싶을 거야.
얘는 맛 없는데. 불안이었는데. 그러니까 돈이 필요해. 어, 하트 한번 나왔다. 아, 상점이 진짜 가면이 안 나오네. 해야 되는 가면만 나오고 이거 나가 먹을까?
이봐, 누구 타는 거 안 보여?
<laughs> 내 필드를 먹는 미친 짓거리는 하면 안 돼요. 교환비 골고루 줘야 돼. 이분의 일이네 이러면. 또 저거야? 일이군요. 그만 줘요. 배불러요. 뭐 했어요. <laughs> 하고 왔음 이미.
또 이겼어? 대박이야!
아, 이거 술잔으로 뽑아야겠는데? 아니, 공격력을 극한으로 갈까 그냥? 근데 술잔이 맞는 것 같아. 술차
하수인을 고용하기 딱인 시기야.
하나만 사.
네가 계획이 있을 때가 좋아.
아, 이거 선방용 가야겠다.
아싸, 황금이다. 너한테 딱 필요했던 거야.
아,
다시 돌아가렴. 겁없는 하수인아.
안 나온다.
우와, 정말 아슬아슬했어.
누가 이렇게 만든 거야?
아,
어째서 지면이 가까워지는 거야?
안 돼. 살았다, 살았다, 살았다. 와, 씨. 오, 갈 뻔했어.
수분을 보충해 승리도 챙겨. 하수인 안녕. 네가 그리울 거야. 작은 하수인은 잘 가고 큰 하수인은 어서 와.
이거 주잖아요, 세 개. 얘 하나 주고. 불삭은 있어요. 그니까. 아, 근데 복사네. 아, 약하다. 아, 약했구나. 다행이다. 범부였다. 아니, 못 돌렸네. 불안 날라들고. 근데 제가 센긴 센 거였는데, 날라 초상화는 무시를 못해요. 날라 초상화 뽑은 다음에 날라 또 뽑고 쌍날라로 돌리면은 그냥 죽거든. 그래, 못 이겨, 그러면. 일날라였어, 근데.
지휘관님은 정말 멋있어요.
쏘! 쏘!
여기 큰 녀석이 왔어.
추가 좀 마려운데.
여기 큰 녀석이 왔어.
없네. 아, 적수 좋긴 하네요. 그냥 리롤 봐서 돈 하나 더 뽑아야 되지 않을까요? 얘도 풀어야 돼. 돈이 부족해요. 다음에 얘 팔면 되고. 몇 개 줘야 되냐? 세 개 들어오지?
라는 걸 잊지 마.
잘못 본 게 맞냐고 물어보면은 제대로 본 게 맞다고 대답해줘야 될 것 같은데요. 아, 나 공격력 버프 못 먹는다. 얘 너무 약했구나. 아니, 두 턴, 두 턴 동안 강화를 안 시켰네, 빌드를. 네. 기억을 안 하고 있었다, 쟤. 아, 이거 못 먹었네. 한 번? 여유가 생겼으니까. 그림보가 두 개야?
큰 하수인을 찾았네. 아주 좋았어. 너한테 딱 필요했던 거야.
이봐, 햇빛 쬐고 있는 거 안 보여? 이봐, 빌어붙는 거 안 보여?
널 승리로 이끌 하수인을 골라.
아, 종족 하나 더 넣는 게 좋은데, 이러면. 씨, 아, 나 아무것도 안 나왔네. 야, 너 너무 많이 처먹었다, 야. 답이 없어. 아, 씨발, 차원하게. 당했다. 하나 리로이 키우고 있네. 리로이 당했다. 저 배우자 아꼈다가 마지막에 받겠다는 마인드가 보이긴 하거든요. 아, 게임 끝나가는데?
승리였어.
어쩌지? 게임이 끝나가. 어, 풀렸다, 느린 거. 이게 풀리네.
큰 하수인을 찾았네.
아주 좋았어.
아, 맛없다. 아, 맛없다. 아니, 하나씩 풀려. 뭐야.
어째서 지면이 가까워지는 거야?
아니, 손 줘. <laughs> 목소리 그만 줘.
최선을 다해볼게요. 이봐, 하늘을 자고 있는 거 안 보여?
근데 방금 나온 애 스텝 보여요? 방금 나왔어, 이거. 말이 안 된다니까. 아, 어. 나머지 약하긴 한데, 그래도. 그래도 이겼다. 리로이 도발 있을 것 같았는데, 이 도발로 갔구나. 쏜커스가 없는 범부인데요, 상대는.
또 이겼어? 대박이야!
손 하나 더 찾자, 그냥. <laughs> 에라이! 합쳐졌어. 아, 몰라, 합쳐. 아, 우리 손 어디 갔어?
빛마저도 이곳을 떠났다.
큰 하수인을 찾았네? 아주 좋았어.
맛있는 거 하나 찾읍시다. 만난 거 없냐? 어, 나왔다.
내가 어떻게 변해버린 거지?
아무튼 해도 되지 않나? 아, 잠깐만. 진 않는구나, 그래도. 이겼어.
음료를 가져왔으니 모두 적셔.
근데
얘 좀 봐. 널 마음에 들어해.
없는데. 리로이 도발 하나 해놓고 싶은데. 그죠?
하수인을 고용하기 딱인 시기야.
네.
작긴 하지만 정말 귀여운걸?
아, 까비. 뭐 안 나오나?
제 용의 분
어쩔 수 없겠는데?
하수인 안녕. 네가 그리울 거야.
이봐, 햇빛 차고 있는 거 안 보여?
최상층에 왔어. 브라보!
어쩜 둘 다 되게 똑같을 수가 있지? 피해라! 아, 우리 못 피했다. 맞다예요. <laughs> 호러 게임인데 이거. 황금손이야 저기는. 아,
수분을 보충해. 승리도 챙겨.
아이 다 필요 없잖아요. 이런 거 주시면 어떡해요. 리로이가 필요했는데 그래서. 아니, 이거 리로이였으면 이겼잖아 그냥. 아니 이제서야 하나 더 준다고. 저거 뺄 거라서.
여기 큰 녀석이 왔어. 왕관이다.
아, 그냥 도발 유지할 거 그랬다 이거.
쌍손 올리죠 그냥. 아, 마녀 나왔는데.
거기 가만히 있어.
쌍손 하면 근데 어떻게 되지? 저긴 하체충이고 난 상체충이야 일석이. 되긴 되는데? 근데 쌍손도 돌아가긴 하는데요 확률로? 아예 안 돌아가진 않아. 방금 돌아갔어. 쌍손도 되긴 하네. 잘못 본 걸 수도 있는데. 그런 거 같은데? 잘못 본 거 아니면은? 이게 정확히 모르겠다 이거. 그니까요. 들어는 갔어. 내기구가 튄 건가? 어쨌든 이겼다잉. 이제.